요새 동남아에서 현재 지금 이 고수익 이제 해외 취업, 자, 이거에 대해서 좀 얘기가 좀 많이 나오긴 하는데 이게 굉장히 심각한데, 한국인들 현지로 유인을 해서 감금하고 이제 불법 행위를 가담을 해서 금품을 이제 갈취해 하거나 이제 노동력을 이제 취하는 이제 이 범죄가 좀 늘어나고 있긴 한, 흔히 말하면 보이스피싱, 로맨스 스캠, 암호화폐 투자 사기, 자, 이러한 쪽으로 이제 범죄에 동원되고 이제 할당량 못 채우면 이제 두들겨 패고 고문하고, 자, 이러한 것들이 있기는 하는데 굉장히 약간 좀 심각한 내용이라서 혹여나 여러분들이 제 거 유튜브를 보면서, 자, 한국을 떠나서 이 글로벌적인 이제 비즈니스 마인드가 아무리 있다 하더라도 이런 거를 가지고 우리는 하는 건 아니에요. 보이스피싱, 로맨스 스캠, 암호화폐 투자 사기라든가 혹은 취업난으로 쉽게 큰 돈을 뭔가 벌게 해주겠다, 약간 좀 이러한 것들은 절대 절대 피해야 됩니다. 우리가 해외 떠나고자 하는 거는 이러한 사기도 조심을 하자는 요 차원에서 말하는 거니까 그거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최근 5년간 이 피해 규모 증가 추이라고 하는데, 동남아에서 자, 한국인 대상 취업 사기 감금 피해가 좀 엄청나게 늘어났는데, 이 캄보디아에서가 특히 심각한데, 외교부 통계에 따르면 2022년도에 한 건, 2023년도에 17, 캄보디아 내 취업 사기 감금 신고가 2024년도에 200, 2025년도 8월까지 수치가 지금 330건까지 접수가 됐습니다. 지금 여기서 지금 말하고 있는 지금 여기가 골든 트라이앵글이라는 지역인데, 미얀마, 라오스, 태국 접경지 등지에서 이게 범죄가 시작이 돼서 이게 캄보디아로까지 옮겨가지고 이 피해 규모가 엄청나게 좀 늘어났다고는 해요. 조금 그래서 이제 이 여행 금지로 이제 지정되거나 뭔가 좀 그게 있어서 이제 캄보디아 쪽까지 옮긴 걸로 약간 좀 보이긴 한데, 국가별 사례로 주요 사례로 좀 볼게요. 자, 캄보디아가 좀 있긴 한데 이 동남아 이 취업 사기로 좀 얘기가 나오긴 했는데, 캄보디아에서 이게 처음에 이 인턴십 박람회를 빙자해가지고 현지에 간 한국의 대학생이 납치돼서 고문 끝에 사망을 해버렸다. 그래서 이게 진짜 불법 합작소 이걸로 해가지고요, 참 못된 놈들이 이게 T 업무를 해서 월 800에서 1,500만 원 보장이라는 말에 속아 넘어가가지고 도착한 다음에 보이스피싱 콜센터 이러한 이제 범죄단지에 감금되어서 일을 거부하면 쇠파이프와 전기 충격기로 구타를 했대. 진짜 잔인합니다. 여러분들 이런 말 듣고 절대 믿지 마세요. 절대 이런 건 무조건 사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절대 절대 믿지 마세요. 미얀마에서도 얘기가 나오긴 했는데, 미얀마 라오스에서도 한국인 포함한 온라인 사기인 이제 범죄 조직, 동남아 자체가 다 위험합니다. 단순하게 그 캄보디아만 위험한 게 아니고요. 미얀마, 라오스 여기만 하더라도 2023년도 때 납치 감금, 2025년도 4월에 태국에서 일자리로 속아 방콕에 입국한 20대 남성이 미얀마로 납치가 돼서 보이스피싱 조직에 감금이 됐다. 참 그렇습니다. 이게 태국도 좀 위험하네. 그러니까 여러분들 동남아가 지금 현재 엄청나게 위험하네요. 지금 이게 단순 캄보디아만 문제가 아니고 미얀마, 라오스, 태국까지 좀 얘기가 나오고. 근데 베트남도 나옵니다. 베트남 최근에 드러난 사례인데 2025년 8월 베트남 호찌민시의 경찰이 현지 아파트에 한국인 3명을 불법 감금한 중국인 및 베트남인 일당을 체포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동남아가 전체가 지금 다 위험합니다. 베트남만 하더라도 현재 지금 뭐 호찌민시라면은 우리 관광 제일 많이 가는 데 아니에요. 다낭 다음으로 제일 많이 간 데가 호찌민시 아닌가? 거기 가는데 온라인에서 한국인들 상대로 단기간 고소득 아르바이트 제안을 해서 현지로 유인해서 감금 범죄 가담, 보이스피싱 이런 걸 시키겠다는 거죠. 뿐만 아니에요. 필리핀도 그렇습니다. 필리핀도 이 고수익 취업 사기 수법이 포착이 돼가지고 이 한국 대사관이 교민들에게 주의보를 발령했다고 해요. 이게 최근입니다. 2025년도 10월 초에 교민들에게 주의보를 발령했다고 해요. 그래서 현지에서 그 한국인을 유인을 해가지고 감금한 다음에 불법 주식 투자 리딩방 운영을 한다든지 온라인 도박 사이트 업무에 투입을 시키는 거예요. 이거 한국인들 감금시켜하고 이걸 한다고? 뿐만 아닙니다. 여러분들 필리핀만 그래도 다른 건 안 그럴 것 같죠? 한인이 많이 거주하는 인도네시아에서 현재 지금 유사 사례가 나왔다고 하는데, 자카르타에서 한국인이 운영하는 불법 사이트 개발일에 속아 온 청년들이 비자 문제에 얽혀 현지에 발이 묶이고 범죄에 연루되었다가 간신히 귀국한 사례가 있다. 지금 동남아가 여러분들 단순히 이 캄보디아만 생각할 거라 생각하는데 실제로 그러지 않아요. 지금 여기만 하더라도 지금 캄보디아가 있죠. 캄보디아는 말 그대로 그냥 가만히 있는 거고, 라오스, 미얀마 여기도 엄청 위험하고요. 태국도 위험합니다. 지금 베트남도 위험하고요. 필리핀뿐만 아니라 현재 지금 인도네시아까지 위험합니다. 근데 흔히 들어보면 우리가 그냥 일반 뭐 깡촌 시골 이런 데서 현재 지금 얘기가 터지냐, 베트남 보세요. 호찌민 시에서도 터진 겁니다. 인도네시아는 자카르타에서 터진 거예요. 다 수도에서 터진 겁니다. 수도에 있었던 이런 곳에서 현재 지금 이런 동남아 취업 사기 범죄 고수익으로 해가지고 취업 사기 이러한 것을 현재 지금 다 터지고 있는 거예요. 동남아에서 진짜 수도 이런 데서 이런 이거 범죄 발생 원인과 특징을 본다면 이건 아주 좋다. 진짜 이게 취업 사기를 했는데 인신매매죠 지금. 근데 이게 지금 원인이 중국 당국이 자국 내 보이스피싱 등 이게 범죄 조직 단속을 강화하니까 이 범죄 세력들이 부패가 만연한 동남아 국가로 거점을 옮겼다. 그래서 문제가 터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미얀마부터 해서 라오스부터 해서 캄보디아부터 해서 근데 무서운 게 여러분들 해외 갈 때 무조건 조심하십시오. 피해자들은 단순한 피해에 그치지 않고 동료 한국인 속이기 위한 가담 이용을 한다고 합니다. 한국인도 믿을 만한 게 못 되네. 보이스피싱이나 투자 사기를 한국인 대상으로 효과적으로 벌려면 한국인의 능숙한 인력이 필요한 탓에 범죄 조직은 한국인 채용한 뒤 협박과 폭력으로 범죄를 시키는 것이다. 참 안타깝습니다. 한국인이 한국인을 속이기 위해서 가담자를 이용해야 된다고. 그래서 이제 좀 이러한 것을 지금 이제 정부는 이제 그냥 가지 마세요. 다 이제 뭐 캄보디아도 이제 가지 마세요. 다 이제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결론은 그냥 무조건 하나인 것 같아. 지금 동남아 가지 마세요. 지금 이거죠. 결론은. 동남아 지금 가지 마세요. 현재 지금 이거네. 관광 해외여행 갈 때도 동남아는 좀 피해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 너무 위험하다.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뭐 경각심을 뭐 얘기 뭐 좀 이런 거인데, 그 하나 좀 얘기하자면 그 외교부 이제 그 안전 사이트 뭐 이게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이 여러분들 혹시나 좀 위험한 뭐 이런 처했다면은 항상 여권과 신분증 이걸 가지고 현지 대사관 영사 콜센터에 연락 구조 요청을 해야 된다. 뭐 이런 것들이 있다고는 하네요. 여튼 그러니까 무조건 이제 한국을 떠나서 이 비즈니스 배워야 된다. 이제 해외 진출을 이제 간절히 원하시는 분들도 좀 있겠죠. 있기는 하겠지만 항상 늘 말씀드리지만 사기를 무조건 조심하셔야 됩니다. 너무 믿지 마세요. 이번 캄보디아 역에서 자, 낯선 땅에서의 꿈, 그냥 항상 이런 거 말할 때마다 항상 성질이 나기도 하죠. 왜냐면 낯선 땅에서의 이런 해외 진출을 정말 좀 원하는 이런 청년들, 이 꿈을 가진 이런 청년들을 응원하는 이게 저 입장에서 이거 너무 안타까워요. 이 낯선 땅의 꿈을 가지고 이렇게 악용하는 이런 범죄, 이런 것을 가지고 이게 더 이상 희생자가 발생하지 않도록 좀 국가에서 좀 철저하게 조금 해줘서 좀 이러한 더 이상의 이제 피해가 좀 많이 늘어나지 않도록 했으면 좀 좋겠습니다. 항상 늘 말씀드려요. 과도한 고액 연봉과 이 파격적인 조건을 가지고 이런 걸 가지면 일단 의심부터 하세요. 무조건. 그냥 공짜로 이렇게도 준다는 거는 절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제가 볼 때. 그래서 항상 이런 것들을 조심하시고, 특히나 이제 온라인에서 나오는 뭐 커뮤니티라든가 이제 SNS에서 뭐 DM으로 여러분들한테 뭔가 좀 얘기를 한다는 이런 것들이 있다면은 더더욱 그 의심을 하시고 조심하셔서 이러한 사기 이런 것에 좀 연루되지.